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그 시내 그 바지 한 벌을 사러 왔는데요. 며칠 전에 그 바지 한 벌을 샀는데 너무 그 따뜻하고 좋아서 오늘 그 갈아입을 그 바지를 마저 그 사려고 또 시내에 잠깐 나왔습니다. 이곳은 그 춘천의 그 유명한 그 시장인데요. 시장이 아주 깔끔합니다. 바지를 샀는데 그렇게 그 옷이 그 편하고요. 갈아입을 바지를 이제 또 한 벌 제가 그 바지 산 그 집에 가서 사려고요. 이 근처였는데 아, 이 집이네요. 안녕하세요 사장님. 며칠 전에 여기서 바지를 샀어요. 바지 바지. 갈아입을 바지가 하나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여기서 샀는데 너무 따뜻하고 좋아서 갈아입을 바지를 하나 더, 더 사러 왔어요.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바지거든요. 요 기장, 요 재질, 요 가격대로 그대로 또 하나 주시면 돼요. 예, 한번 만져보세요.
어, 이거라고. 사이즈가
삼십이였죠?
색상도 그거네?
예, 색상 뭐 꼭 이 색 아니어도 비슷하면 돼요. 두껍나요?
예, 이것도
그날 제가 두꺼운 거 샀거든. 아니, 안녕하세요. 사모님이 바지 수리, 수선해 주셨잖아. 이 재질하고 똑같은 거 하나 골라주시라고.
아, 어떻게 삼십사 입으셨는데?
이게 따뜻하고 좋아서. 삼십이, 삼십이.
삼십이였었나? 삼십이였어요? 응, 삼십이. 똑같은 재질이에요.
길이도 그러면은
근데 요, 요, 요거나 그거나 똑같은 거 아니야?
이게 좀 추워 보이는데 확실히.
이거 하세요. 어제 이거 하셨어?
예, 예.
이런 거.
오늘은 그 수선 맡기실 때요. 이 기장보다 한 영 점 오 도 줄여주시나요?
더 짧게요?
영 점 오 도?
제가 어제 사십일로 한 것 같아요.
큰 키가 아니에요. 칠십 조금 더. 어, 살이 없어.
짧게 해드릴게요.
계산은 해놓고요. 수선비까지 이만 사천 원?
네. 유튜브 찍으시면은 유튜브 찍으시면.
여러분들도 그 춘천 그 시내 오실 일이 있으면 이 구덕 패션 이 가게 한번 들려보세요. 참 그 친절해요.